안녕하십니까, 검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검사님, 제가 이번에도 이제 사기에 관련돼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청소년들을 꼬드기는 이제 사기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청소년들이 이제 유튜브를 많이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서 청소년을 꼬드기는 금융 사기들이 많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용돈, 돈 벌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검색하면 나오는 금융 사기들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사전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고 대처나 뭐 이런 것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10대 청소년들이 지금 가장 많이 보는 게 네이버나 구글이 아니라 유튜브입니다. 지금 보니까 99.2%의 청소년들이 본다는 거군요. 근데 유튜브의 문제는 뭐냐 하면 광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를 시청하면 자연스럽게 광고를 보게 되고 광고 안에 이제 자연스럽게 금융 사기 쪽으로, 그러니까 불법 도박 또 사기 금융 광고에 접하게 되고요. 거기에 보면 앱테크 그래가지고 어떤 설문조사나 특정 미션을 수행하면 이제 문화상품권을 이렇게 준다든지 이렇게 하죠. 그래서 코인 거래소 광고도 있고 자연스럽게 하여튼 이 사행심을 조장해서 예를 들어서 5만 원 가지고 70만 원 이렇게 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소셜 그래프 광고라 그러나요? 그런 것도 있고요. 근데 청소년들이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이제 도박 쪽이나 이렇게 이끌리도록 유도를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개인정보도 넣어야 되고 이렇게 하면 청소년의 개인정보가 이제 유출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이제 차단을 하더라도 또 새로운 또 계정을 만들어서 또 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근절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들로 하여금 그쪽으로 안 빠지도록 해야 되는데 참 그게 화두인 것 같습니다.
검사님 이제 말씀 듣고 나니까 제가 제일 처음 들었던 게 이제 앱테크 부분인데, 보험 상담 신청을 하면 뭐 얼마의 포인트를 주겠다, 뭐 얼마를 주겠다, 이런 것들이 되게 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화번호를 얻어 간다든가 개인정보를 가져가고 이제 나중에 영업 전화나 상담 전화나 이런 것들이 무분별하게 오거나 뭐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조금 더 확산되고 커진 것들이 이런 이제 유튜브 광고인 것 같고, 사실 가장 큰 거는 이제 청소년들이 판단을 좀 하기가 어려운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렵죠.
요즘은 이제 광고 없이 보는데 광고 있을 때 보면 별의별 거 많더라고요, 진짜로.
그냥 일반적인 게임 광고도 있고 진짜로 뭐 검사님 말씀 주신 대로 5만 원으로 100만 원 만들기, 뭐 저는 이거에서 돈 벌었어요, 뭐 돈 쉽게 버는 부업, 진짜 이런 별의별 광고들이 엄청 많은데 사실 진짜 청소년들이라면 용돈이 좀 적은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더 혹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결국에는 나라에서도 대처를 해야 되지만 부모님들께서 교육을 잘 해주셔야 되는 게 <laughs> 가장 현실적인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검사님, 제가 근래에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장애인 노인들에게 6만 원 주고 산 유심칩을 420억대 사기에 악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좀 잘 모르는 그 심리를 이용해서 유심칩을 사서 좀 뭔가 대포폰을 이용했다던가 뭐 이런 게 아닐까 싶은데, 검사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고 설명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유심이라는 게 이제 휴대폰 이렇게 열어보면은 조그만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사각형으로 된 거. 그게 이제 유심인데, 그게 꼭 있어야 휴대폰이 이제 작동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유심 한 개는 휴대폰 하나 이렇게 매치가 되는 건데, 그게 금년 몇 월 달이더라? 9월 달? 예, 그 사건이었는데요. 노인이나 아니면 그 장애인한테 그 유심을 사는 거예요. 6만 원 주고 사가지고 5배, 30만 원에 이렇게 팔아가지고 이제 중간 수거책에 팔면 그 사람이 이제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 책에다가 넘기는 거죠. 그래가지고 토탈 420억대 사기를 쳤다는 게 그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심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근데 장애인이나 노약자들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식이 좀 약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결국 이 범행에 사용되었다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뭐 대포폰일 확률이 높을까요?
그렇죠. 예.
결국엔 이 대포폰으로 또 이제 보이스피싱이라던가 뭐 각종 범죄에 이용되고, 이건 좀 사람들이 머리가 똑똑한 것 같습니다.
예, 범죄. 잔머리가. <laughs>
궁금한 게 이제 이렇게 유심을 팔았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이 장애인이나 노인분들은 몰랐기 때문에 팔았다고 치면 혹시라도 이제 보호자가 계시는 분들이 이걸 사실을 확인을 하고 속여서 팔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 뭔가 되찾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유심을 되찾기는 좀 어렵겠죠. 예.
이미 대포폰이나 이런 데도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해서 유통되고 있는데 뭐
그럼 결국엔 이것도 결국엔 그 대비를 잘 해야 하고 미리 알고 예방을 해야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겠네요.
예, 예. 그렇죠. 교육을 잘 시켜야죠.
그래도 결국에는 이제 기사 말미에 보면은 이제 총책이랑 해가지고 좀 잡히긴 했다고 하니까.
예.
근데 저는 좀 무서운 게 이런 기사들이 또 나오면은 <laughs> 그걸 또 보고 악용을 하는, 또 따라하는 사람들도 생길 것 같고.
그렇지. 또 발전시키고, 발전시키고.
네.
저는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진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발합니다.
네, 좀 이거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애인분들이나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했다는 건 결국 약자를 상대로 대상으로 이제 범죄를 저지른 건데, 저희가 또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이제 미리 알고 이제 주변에 많이 알려주셔서 예방을 할 수 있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검사님께서 직접 소개시켜 주셔서 더 신뢰가 가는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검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